안녕하세요. 이번 앙리 마티스 특별전을 기획한 마이아트뮤지엄 큐레이터 오은수입니다. 2020년 앙리 마티스의 탄생 150주년을 기념하며 마이아트 뮤지엄에서는 국내 최초 마티스 단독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마티스는 프랑스 야수파 화가로서 피카소와 함께 20세기 최고의 예술가로 손꼽히는데요. 이번 마티스 특별전은 마티스의 후기 작업들을 중심으로 컷아웃이라는 마티스가 창안한 기법과 연극성을 주제로 기획되었습니다. 컷아웃 기법으로 제작한 재즈 시리즈, 드로잉 판화, 발레 의상 등 다채로운 매체를 통한 마티스의 원작 120여 점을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미술뿐만이 아니라 음악, 문학, 건축, 공연 등 다양한 예술 장르에 대한 마티스의 관심을 반영하며 다채로운 매체를 통한 마티스의 종합예술가적 면모를 선보입니다. 전시 작품들은 독일의 피카소 미술관, 아비뇽의 램버트 컬렉션, 그리고 모나코 몬테카를로 발레단의 소장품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시는 마티스가 1920년대부터 생애 마지막까지 어떻게 컷아웃을 시작하게 되었고 발전시켜 나갔는지 주제별로 5가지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전시를 관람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은 오달리스크와 드로잉입니다. 예술사에 따르면 마티스는 현대미술에 있어 주요한 색채화가 중에 한 명이지만 그 모든 과정은 마티스의 드로잉의 선의 힘과 우아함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오달리스크는 터키의 궁정의 궁녀, 하렘의 여인을 의미하는데 19세기 초 오리엔탈리즘의 주요 테마 중의 하나로서 들라크로와 르누아르 등 다양한 회화에 등장하는 근대 나체화의 주요 주제였습니다. 마티스는 1920년대 초 프랑스 남부 니스에서 생활하던 시기부터 이러한 오달리스크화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모로코에서 만났던 여성들을 모티브로 하여 매혹적인 여성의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아라베스크는 아라비아 풍이라는 의미로 이슬람 사원의 장식, 공예품 등에 나타난 장식적인 패턴을 의미합니다. 1910년 스페인 여행 중 알람브라 궁전을 방문했던 마티스는 비잔틴 예술과 이슬람 예술에 크게 매료되었습니다. 이후 마티스는 아라비아풍의 직물을 수집하여 자신의 스튜디오에 두었습니다. 작가는 연극적인 무대를 조성하여 이러한 장식적인 배경 앞에 단순화된 선으로 그려진 누드화를 배치시킴으로써 낯설면서도 강렬한 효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오달리스크화는 1950년대까지 마티스 작품 전체를 아우르는 장식적인 특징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두 번째 섹션은 재즈와 컷아웃입니다. 마티스는 고령과 오랜 투병 생활로 인해 이젤 앞에서 더 이상 붓을 들고 그림을 그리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침대나 안락의자에 누워서 조수의 도움을 받아 제작할 수 있는 컷아웃이라는 새로운 기법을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콜라주가 신문이나 잡지 등을 오려서 재배치하고 의미를 재생산하는 것과는 다르게 컷아웃은 마티스가 그린 가위로 그린 그림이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마티스는 과슈로 칠한 색의 종이를 가위로 오려서 만들어진 이러한 감각적인 종이 조각들을 벽에 계속 재배치하여 작품을 최종적으로 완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을 스텐실이나 형판 등으로 떠서 판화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컷아웃의 시작은 그의 건강상의 이유도 있었지만 마티스가 1920년대 반스 재단으로 의뢰받은 높은 위치에 위치한 벽화 작업을 위한 디자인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컷아웃 작품들은 주제를 단순화시키면서도 장식적인 패턴과 색채를 리듬감 있게 담아내었습니다. 가위로 종이를 오림과 동시에 면과 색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컷아웃 작업은 마티스의 오랜 고민이었던 드로잉과 색채에 대한 갈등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1947년 250부 한정으로 제작된 판화북 재즈는 마티스 컷아웃 기법의 정점으로 여겨집니다. 그는 직접 손으로 그린 손글씨와 20개의 그림을 더해 재즈를 완성하였습니다. 그는 타히티, 모로코 등을 여행하면서 영감을 받은 자연의 색채와 무늬 등을 작품 속에 녹여내었습니다. 작품의 주제가 서커스와 동화 등을 소재로 하였기 때문에 그는 처음에 작품의 제목을 서커스라고 지었다가 재즈 음악이 가진 즉흥성과 가위 오리기 기법의 자유로움이 유사하다고 생각해서 작품의 제목을 최종적으로 재즈로 지었습니다. 이전 시기 마티스 작품의 주요 주제였던 음악과 춤에 나타난 율동성과 리듬감을 이번 재즈 작품에서도 엿보실 수 있습니다. 재즈 외에도 블루 누드, 미모사 타피스트리, 그리고 베르브 등 다양한 컷아웃 작품들을 전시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섹션은 발레 나이팅게일의 노래입니다. 이번 섹션에서는 마티스가 발레극을 위해 준비한 무대 의상과 공연 자료 등을 전시합니다. 이러한 발레극 무대 의상은 마티스가 시도했던 컷아웃의 기초적인 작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1919년 발레 리스의 연출가 디아길레프로부터 마티스는 나이팅게일의 노래를 위한 무대 의상과 무대 미술을 제안받게 되었습니다. 나이팅게일의 노래는 안데르센 동화를 바탕으로 한 발레극입니다.
그는 중국 황제 궁정을 재현하기 위해 파리의 기메 박물관 등을 방문하면서 역사적 고증을 기반으로 한 의상을 제작했고, 여기에 자신만의 디자인을 가미해 매우 동시대적인 스타일의 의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지금 보아도 놀라울 정도로 현대적인 의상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의상을 입은 발레 댄서들이 단체적으로 움직일 때면 마치 두루마리 그림을 펼친 것처럼 패턴화된 그림을 엿볼 수 있습니다. 마티스는 공연극 작업이 처음이었지만 직물산업이 발달했던 자신의 고향에서의 체화된 기억을 바탕으로 천을 오리고 붙여서 컷아웃 기법을 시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티스는 평생 동안 단 두 편의 발레 의상만을 제작했지만 이를 통해 미술에서의 실험을 무대 위로 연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섹션 낭만주의 시와 삽화에서는 마티스의 선 드로잉과 판화에 대한 관심을 볼 수 있습니다. 마티스는 1930년대 초부터 1944년까지 프랑스의 대표적인 낭만주의 시와 초현실주의 시를 위한 삽화 일러스트레이션에 많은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1932년 말라르메의 시집 삽화를 비롯하여 보들레르의 악의 꽃, 피에르 롱사르의 연애 시집 등 많은 시집의 삽화를 작업했습니다. 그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더 많은 판화가로서의 활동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또한 중국 서예에도 큰 관심을 보여서 자신의 작업실에 서예를 현판을 걸어놓을 만큼 관심을 가졌고, 그는 베두인을 소재로 하여 중국 서예 붓으로 그린 듯한 아쿠아틴트 작업도 선보였습니다. 마티스의 작업은 시의 내용과 절묘한 조화를 이루면서도 독자적인 조형 예술성을 지니고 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보들레르의 악의 꽃 삽화와 그와 연결되는 마르티니크 여인 습작들입니다. 보들레르는 19세기 프랑스 대표적인 상징주의 시인입니다. 마티스는 보들레르의 시 여행으로부터의 초대의 마지막 시 구절을 따서 1904년 풍요, 고요, 쾌감이라는 작품의 제목을 붙였을 만큼 그에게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보들레르의 악의 꽃은 오랜 세월 동안 많은 화가들로부터 삽화 작업을 받았지만 1946년 마티스는 시의 내용을 묘사하는 대신에 조금 다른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마티스는 150여 개의 시 중에 33개를 선별하여 주로 여성의 초상화로서 시의 내용을 표현하였습니다. 아이티 출신의 흑인 혼혈 여성을 모델로 해서 최소한의 축약된 선드로잉으로 시의 내용을 표현하였기 때문에 마티스의 시 삽화는 관람자들에게 상상력과 해석을 요구하는 편입니다.
마지막 섹션은 마티스의 마지막 말년의 걸작으로 꼽히는 로사리오 성당입니다. 마티스는 자신의 간병인이었던 자크 마리 수녀의 부탁을 받아서 1948년부터 4년 동안 프랑스 방스에 위치한 로사리오 성당을 완성하였습니다. 이 성당은 기존의 고풍스러운 다른 성당과는 다르게 매우 심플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이 성당은 1930년대 종교예술운동의 대표적인 현대교회 건축물로서 건축 평면 설계부터 실내 장식, 벽화, 그리고 사제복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분을 마티스가 직접 관여하였습니다. 성당의 내부는 세 개의 흑백 드로잉과 컬러 스테인드 글라스가 대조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마티스의 드로잉과 컷아웃의 특징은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시실에는 이렇게 스테인드 글라스를 재현하여 설치하였는데요. 마티스는 꽃을 모티브로 하여 파랑, 초록, 노랑 세 가지 색을 사용해서 색의 조화를 만들고 이렇게 투과되는 빛으로 건물의 내부와 외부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생명의 나무를 연상시키는 듯한 이 생면 유리창은 천국을 상징하는 푸른 예루살렘과 낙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앙리 마티스 특별전을 함께 관람하셨습니다. 이번 마티스 전시 어떻게 보셨을까요? 야수파 화가로만 알려져 있던 마티스의 가장 새롭고 모던한 면모를 발견하는 계기가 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마티스의 이러한 추상적이고 간략적인 형태의 작품들은 20세기 추상미술과 미니멀리즘 디자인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또한 마티스의 이러한 선들이 20세기 현대인들에게도 감동을 주는 이유는 그의 무심한 선들과 자유로운 선들이 관람객들에게 감동을 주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티스는 사방이 컬러풀한 색종이로 가득 찬 자신의 스튜디오를 작은 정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 사람들의 삶이 급변하고 있는 이 시기에 실내 생활이 많아진 이 시기 관람객들을 저희는 작은 정원으로 초대합니다. 안락의자처럼 인간의 마음을 가라앉히는 균형과 평온의 예술을 꿈꾼다던 마티스의 말처럼 이번 전시가 관람객 여러분들에게 정서적 위로와 감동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